연경이 나새끼 키우기 이 화. 교육행정 공무원에서 카페 노동자가 된 이야기. 나 스스로는 잘 참고 인내심이 강한 편이라고 생각했다. 그도 그럴 것이 어린 시절부터 많은 걸 견뎌왔고 몇 년간의 교원 임용시험을 준비하다가 죽을 뻔한 병에 걸려 치료를 끝낸 후에 다시 시작한 공무원 시험을 준비하면서 하루에 열다섯 시간은 엉덩이를 붙이고 앉아 공부했기 때문에 버티지 못하고 공무원을 그만둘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다. 하지만 그것이 문제였다. 어릴 때부터 너무 많은 것을 겪어내고 참아야 해서였을까. 지금은 하기 싫은 걸 못하는 성격이 되어버린 것 같다. 더는 버틸 힘이 없다는 말이 맞는 것도 같다. 나는 충청도 지방교육행정시험에 합격하고 발령받자마자 그만두고 다시 대전시 시험을 본 건데 시험을 너무 못 봐서 아, 나 떨어졌다. 이제 그냥 죽어야 하나? 라고 생각했다. 정말 너무 막막했다. 물론 두 번째 시험도 열심히 준비했지만 내가 오만했던 걸까 하고 후회가 되기도 하고 다행히 합격한 걸 확인했을 때 그 감정은 그저 감사했다는 마음뿐이었다. 기쁘다기보다는 그저 다행이었고 안도했다. 이제는 평온한 시간들일 거라고 생각했지만 삶이란 나에게 그렇게 호락호락한 적이 없었고 또 무슨 일들은 직장에서도 집에서도 일어났다. 무엇보다 일 자체에도 즐거움을 느끼지 못했고 보람도 없었다. 일을 생각하면 오히려 두렵고 겁이 났고 내가 잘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 잘 할 수 있는 분야라고 느껴지지도 않았다. 그래서 공무원을 그만두어야 한다면 내가 무얼 할 수 있을까 생각했다. 전공을 살려서 국어 강사나 국어 과외, 아니면 대학 때 했던 빵집 알바. 하지만 병휴직을 결심할 즈음에는 이것만 아니면 될 것 같았고 직업에 귀천이 어딨냐며 혼자 할 수 있고 눈치를 봐야 하는 일이 아니라면 뭐라도 상관없었다. 자존감도 바닥이었고 자아효능감도 바닥이었다. 그러다가 당근마켓에서 일주일에 세 번 두 시간씩 피아노 학원 청소하는 일을 구인하는 정보를 보았다. 그런 일이라면 나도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
공무원 신분이기에 알바는 불가능했지만 응시했어도 채용도 되지 못했다. 나는 청소하고 밥하고 집을 정돈하는 일은 잘하고 좋아하는데 그렇다면 가정관리사를 하면 될까? 아무리 직업에 귀천이 없다지만 아빠 입장에서는 기가 찰 노릇이었다. 본인은 초졸 학력으로 죽기 살기로 금지옥엽 대학에 대학원에 공부시키고 공무원 만들어놨더니 편의점 알바, 빵집 알바, 청소 이런 생각을 하는 걸 아빠는 속상해하셨다. 전문성이 없는 일을 할 거였으면 공부만 한 나의 이십 대는 무엇일까? 그건 아닌 것 같기는 했다. 그렇다면 내가 좋아하는 일은 무엇일까? 남편은 전공을 살리든 좋아하는 일을 하든 의미 있는 일을 찾아보라고 했다. 나는 내가 만든 요리나 빵을 누군가 맛있게 먹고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 보람을 느끼고 기뻤다. 책을 읽는 것도 좋아하고 글을 쓰는 것도 좋아하지만 업으로 삼을 만큼 능력이 되는지는 의문이었다. 그렇다면 늘 막연히 생각해왔던, 아니 친구들과 종종 얘기해왔던 나만의 카페를 꾸려나가볼 타이밍인가 하는 생각이 스쳤다. 아늑하고 따뜻하고 소박하고 아담하지만 충만한 공간. 성우랑 재미삼아 가게 이름도 지어보고 디자인을 전공한 성우가 가게 로고도 만들어 주었다. 나는 변화를 싫어한다. 불안하고 두려운 것, 내가 모르는 것, 잘 못하는 걸 싫어한다. 오랜 기간 우울증 약을 먹어도 불안은 쉽게 나를 놓아주지 않았다. 아무튼 카페를 차려보자 하는 것이 평소에 나라면 엄두도 못 낼 일이었는데 운명이었는지 이렇게 일이 흘러갔다. 사실 처음에는 남편 회사 건물에 일 층에 카페 자리가 비어 있어 어, 체험처럼 운영해보고 싶었는데 이야기가 잘 성사되지 않았다. 나의 제안을 거절하신 사장님이 미안해하시며 우녹스 프로 오븐을 선물로 사주셨다. 정말 감사했고 오븐도 생기고 로고도 있고 그러니까 가게도 얻어보자는 이야기가 나왔다. 물론 나는 휴직 중인 공무원 신분이었기에 내 명의로 오픈을 할 수는 없었다. 하지만 꼭 해보고 싶었다. 바로 퇴직을 결정하기엔 경제적 능력도 안 되고 불안했고 주변에서도 만류했다. 나도 내 마음이 구십구 퍼센트인지 백 퍼센트인지 확신할 수 없어서 바로 퇴직하지는 못했다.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가게를 결정하고 반셀프 인테리어에 돌입했다. 하지만 이곳은 유동인구도 별로 없고 내가 생각하고 있는 고객층도 적어서 장사가 잘 되지 않았다. 하지만 보증금이 적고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곳을 고르다 보니 이성적 판단이 안 된 것이다. 인테리어 할 때는 그 과정이 너무 힘들어서 이것만 끝나면 신경 쓸 거 없이 장사만 하면 되겠다고 생각했다. 아주 하룻강아지 같은 생각이었다. 그렇게 카페 준비가 시작되었다. 나중에 알고 보니 내가 생각한 작은 카페도 보통은 가족들이나 파트타임 아르바이트를 고용해서 운영이 되던 것이었는데 나는 혼자 다 해야 하니 일이 많았다. 하루에 열 개 정도 되는 메뉴를 내면서 하루 지나면 맛없어지는 품목들은 당일 생산 당일 판매를 원칙으로 했다. 사블레 쿠키나 코코넛 튀일 같은 거 빼고는 매일 그날그날 생산해야 했기에 나는 새벽 여섯 시쯤 출근을 했다. 음료에 쓰이는 청이나 잼도 직접 만들어 쓰다 보니 쉬는 날에도 가게로 출근을 했다. 처음 삼 개월 정도는 다리랑 발이 너무 아파서 집에 오면 제대로 걷지도 못했다. 일 년 가까이 되고 나니 적응이 되었다. 몸은 힘들었지만 일하는 내내 즐거웠고 신나는 노래를 들으면서 고개를 까딱까딱 몸을 둠칫둠칫 하면서 일을 하기도 했다. 구워지는 빵 냄새도 사랑스러웠다. 단골 손님들이 생겼을 때는 벅차올랐다. 소금빵, 에그타르트, 휘낭시에가 제일 인기가 있었고 동물성 크림만 써서 그런지 케이크도 맛있다고 해주셨고 종종 단체 주문도 들어오고 단골도 점점 늘었지만 열두 시간 이상 근무하면서 카페를 유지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십 개월을 운영하고 팔월 말에 문을 닫은 상태이다. 물론 매출이 안 나오고 빵을 버릴 때는 너무너무 속상하고 슬프기도 했고 성우한테 미안했다. 노력을 안 한 것은 아니다. 메뉴도 더 추가해보고 입간판도 세우고 전단지도 돌려보고 블로그에 게시도 하고 내 딴에 해볼 수 있는 것은 해봤지만 결과로만 보자면 나는 실패했다. 내가 돈을 벌어도 되지 않고 그냥 매일 빵을 조금씩 만들어서 사람들과 나눠 먹어도 되는 정도의 경제력이 있었다면 모를까. 나는 현실, 현실의 삶도 살아내야 하니까 지속할 수가 없었다. 제일 큰 이유는 위치의 문제라고 생각을 한다.
하지만 이 실패가 내가 만든 디저트들이 맛이 없어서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십 개월 내내 오신 손님들이 증명해 주신 것이라고 믿는다. 내가 그만둔다니 여행지에서 곧장 연베이크샵으로 오시기도 했고 어떤 분은 책을, 어떤 분은 꽃을 사오시고 눈물을 울먹이며 가시기도 했다. 자주 오시던 교야님한테 인사를 못해서 아쉬웠는데 최근에 연베이크샵 인스타를 보고 블로그로 찾아오셔서 소식을 들려주었다. 사랑과 응원이 듬뿍 담긴 메시지를. 베이킹을 따로 배운 적이 없었지만 오래 해오면서 주변 지인들이 사 먹고 싶다고 해서 카페를 해도 되겠다고 생각했다. 하지만 더 전문성을 키우고 싶어서 최근에는 서울로 전문가 과정을 들으러 다니고 있다. 나는 연베이크샵 영업을 종료한다고 인스타에 공지했을 때 정말 그만둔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리고 편의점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우리 로디 빌리랑 시간을 보내면서 또 나름의 감사와 평온을 느끼며 지낼 계획이었다. 그런데 성우가 계약 기간 동안 다른 모습의 카페를 만들어 보라고 아이디어를 제안해 주었다. 그래서 요즘은 그 아이디어를 세부적으로 구체화하면서 지낸다. 그리고 현재 우리 카페 위치에서도 올 이유가 될 만한 장소를 만들기 위해서 궁리 중이다. 실패한 후에 포기하지 않는 한 그것은 실패가 아닌 과정이라고 믿는다. 그리고 이것에 실패한다고 하더라도 내 인생의 실패라고 생각하지 않으려고 한다. 물론 그동안 힘들고 슬프기도 했지만 영업 종료를 하고 배운 것들을 헤아려 보니 그렇게 느껴졌다. 내가 카페를 하는 내내 누구보다 옆에서 같이 마음고생하고 물리적으로 재정적으로 지원해준 성우한테 고맙고 감사하다. 이 또한 나에게 많은 것을 배우게 한 경험으로 남았듯이 이 서툰 영상도 나의 도전 중에 하나고 소중한 경험과 배움이 될 것이다. 그리고 나는 여전히 성장 중인 어른이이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